예, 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어느덧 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사실은 원래 좀 더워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추운 날이 좀 계속되고 있다는 느낌인데, 이거 촬영하는 시간이 지금 새벽 12시 반이라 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낮에는 더워가지고 냉방 기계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겁니다. 예. 늘 그렇듯이 교통시설 탐구를 좋아하는 이의 블로그 4월자 통계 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이버부터 설명하고 티스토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매년 1월, 4월, 7월, 10월, 10월에는 블로그 평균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다른 블로그들과 저희 블로그를 비교한 지표가 나오죠. 예, 이게 좀 늦게 나와서 제가 촬영을 지금 하는 건데, 보시면 조회수에서는 상위 그룹보다 조회수가 한 14,000건 정도 높고요. 예, 방문 횟수는 대략 이 정도 나왔고, 순방문자 수는 대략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상위 그룹 5만 개 블로그 평균보다는 높은데 최상위권 그룹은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게시글 평균 사용 시간 쪽은 좀 특이한데, 전체 블로거님들의 평균보다 상위 5만 개 그룹의 평균 사용 시간이 1초 짧게 나와서 좀 그래프 위치가 좀 이상한 상황입니다. 예, 저는 2분 37초로 나왔죠. 이게 좀 반올림 위치와 달라서 좀 실제 평균 사용 시간과 좀 1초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게 4월 요약 지표인데, 보시면은 30일 중 9일을 포스팅을 했고요. 11건을 작성해서 하루 평균 1.22건을 적었죠. 예, 4월 이웃은 한 명 줄어든 2839명이고, 글 스크랩 수는 4회 늘어난 554회입니다. 예, 방문 분석 파트죠. 예, 조회수는 93,914건, 93,914건이고, 3월달 대비 6,000건 넘게 줄었습니다. 예, 하루 평균 3130.47건, 시간당 130건 정도고요. 예, 전체 조회수 대비 이웃 비율은 0.34%입니다. 예, 최고치 기록일, 최저치 기록일 적었고, 1.29배 차이입니다. 예, 기록일 백분율은 한 달 전체에서 해당 일자의 비율이죠. 예, 순방문자 수는 75,952명이고요. 예, 하루 평균 2,531.73명입니다. 예, 최고치 기록일은 27일, 최저치 기록일은 10일입니다. 예, 방문 횟수는 84,531회죠. 예, 하루 평균 2,817.7회로 첫째 자리에서 떨어졌습니다.
예, 평균 방문 횟수는 뭐 늘 그렇듯이 1.1회고요. 예, 서로 이웃 1.8회, 피이웃 2회입니다. 예, 공식은 적어 놓은 대로 계산하면 됩니다. 예, 재방문율은 4.5%로 그렇게 높진 않다라고 봅니다. 예, 전월 대비 0.6%포인트 상승했고, 예, 전년 동월 대비 0.5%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거는 평균 사용 시간은 아까 2분 37초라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서는 2분 36초라 되어 있죠. 예, 3월달 대비 1초 짧아졌고, 예, 1월 대비 8초 길어졌고, 예, 작년 4월 대비 4초 길어졌습니다. 예, 2분 30초 이상이면 정상 블로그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거 유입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100명 중 92명 이상이 좀 검색으로 들어오는 이제 그런 한 상황이고, 예, 그 외 유입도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유입 경로는 예, 1.1% 이상 경로만 캡처를 했고요. 예, 다음 검색 모바일 이제 1.18%로 잡혔죠. 예, 뭐 대부분 한 5명 중 4명 이상은 네이버 통합 검색으로 들어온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티스토리 유입도 1%를 넘겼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모바일 통합 검색 유입 키워드인데 0.18% 이상 키워드만 캡처를 했습니다. 예, 롯데 팬분들, 예, 야구 롯데 팬분들, 예, 튼동님하고 함께 하니까 예, 기분 좋으신지 좀 궁금하고요. <clears throat> 예, 동대구는 대구 지역 핵심 터미널이죠. 예, 경주, 창원, 마산, 뭐 순천, 뭐 이런 이제 터미널들이 상위권에 있고요. 예, 투가세, 예, 튼동님께서 이제 지은 별명인데, 예, 감독과의 관계 때문이 아니라 이제 실제 실력이 그냥 투가세 같아서 2군으로 내려간 거라고 합니다. 예, KTX 청룡, 예, 놀이동산 롤러코스터가 생각나는 고속열차죠. 예, 울산역 리무진, 뭐 북대구, 뭐 태영공항 리무진 이런 키워드들이 순위권에 있습니다. 예, PC 버전 유입 키워드는 예, 모바일 버전 유입 키워드하고 좀 사이즈를 맞췄죠. 예, 순천 대한민국 대표 정원도시 터미널이고요. 롤러코스터 타이쿤 3는 2만큼의 인기를 못 얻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노포동은 특이하게도 예, 양산, 그러니까 웅상이나 저기 저 내송, 사송 이쪽의 접근성이 더 좋다고 들었습니다. 예, 불법 발음, 예, 법 위반이라는 뜻의 불법은 2017년도부터 불법 발음 복수 허용되었습니다. 예, 이거 국어 공부하시는 분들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북대구, 합천, 김해공항 리무진 이런 키워드들이 순위권에 있습니다. 예, 벨킨 보조 배터리, 이거 제품은 괜찮아. 제가 C타입이 아닌 점 아쉽습니다. 예, 이거 성별 연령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사용자 분포인데, 아, 여기서부터가 아니죠. 예, 성별 연령별 분포는 전체 조회수 대비 회원 비율은 예, 69.65%, 예, 3월달 대비 1.25%포인트 줄어서 예, 70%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예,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성분들이 좀 많이 들어왔고 20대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뭐 10대 애들 적은 거는 10대 애들 자체가 적은 부분도 있지만 걔네들이 이제 네이버에 로그인을 안 하고 이제 검색을 하는 부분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이제 4월 달에는 특이하게도 남성분이 많이 들어왔던 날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순방문자수 쪽이죠. 순방문자수 대비 회원 비율은 예, 70.88%였고요. 예, 작년 4월달 대비 좀 줄어든 모습입니다. 예, 뭐 20대 여성분들이 많고 예, 조회수보다 여성분들의 비율이 한 1%포인트 정도 높습니다. 자, 이거는 시간대별 그래프인데 좀 회색 그래프 보시면 되죠. 예, 하루를 반으로 갈라서 예, 새벽, 오전, 오후, 밤으로 나눈 비율하고 예, 일과 시간, 그 외 시간, 하여튼 하루를 반으로 나눈 비율을 좀 계산해 본 것이고요. 예, 쿨 타임은 예, 하루 중 가장 적게 들어온 시간 새벽 4시고 예, hot time은 예, 하루 중 가장 많이 들어온 오후 4시입니다. 예, 시간당 200건을 넘은 시간대가 좀 없는 점 좀 아쉽고요. <clears throat> 예, 점심시간하고 저녁 시간대에는 인접 시간대보다 좀 적은 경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clears throat> 기기별 분포인데 예, 100명 중 83명 정도가 예, 모바일 기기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PC 버전에서 회원 비율은 예, 37.04%다. 예, 모든 연령대에서 남성분들이 앞섰네요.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이후 추가 9건, 이후 삭제 8건으로 좀 이후 추가와 삭제의 좀 차이가 적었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 국가별 분포는 특이하게도 7위 러시아까지 0.1%가 찍혀서 예, 전체 1위부터 7위까지 99.8%가 나왔는데 뭐 대부분 다 우리나라에서 접속하신 분들입니다. 자, 이거는 동영상 재생수 분석인데 예, 4월달에는 저희 예상을 깨고 좀 3월달보다 재생수가 줄었죠. 203회 재생이 됐고 하루 평균 6.77회 재생되었습니다. 남 75, 남 75, 여 38, 그러니까 회원 비율은 55.67%였습니다. 모바일 69%, PC 31% 재생되었습니다. 이건 재생시간은 1시간 47분 39초고요. 예, 모바일 60.7%, 예, PC, 예, 계산을 잘못했는데 PC 39.3%입니다. 남 62%, 여 38%. 예, 회원 비율이 좀 낮네요. 예, 평균 재생시간은 31초죠. 예, 모바일 28초, 예, PC 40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게 댓글 막은 제가 이제 오타 난 거를 좀 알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네이버 TV 채널 순인데 예, 재생수는 예, 3월달 대비 14회 줄었으나 작년 4월달 대비 182회 늘었습니다. 하루 평균치는 3월 대비 조금 늘었고요. 아무래도 4월이 이제 30일까지밖에 없으니까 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TV 채널 수익은 매월 16일에 공개가 되죠. 재생수는 이게 7위까지 캡처를 했는데 장유터미널, 밀양강 철교, 양산도시철도 3월 통계, NC파크 시범경기, H2 서버 종료전, 카로풀 영상까지 캡처했습니다. 이거 장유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누가 이거 5월 10일 날 개장한다는 이거 현수막을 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버스 업체하고 협의도 안 하고 현수막을 건 건데 정말 이제 김해시 이 꼬라지 보면은 답답합니다. 예. 이거는 이제 주제별 순위 파트죠. 이건 주제별 조회수 순위인데, 사진, 일상생각 이 두 주제의 비율이 이제 통계 작성 최초로 85% 밑으로 떨어진 84.06%가 나왔고요. 3월달 대비 4%, 작년 4월 대비 6%포인트 이상 줄었습니다. 조회수 1000건 넘긴 거는 취미까지 6종류고요. 뭐 대략 이런 주제들이 순위권에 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공감수 순위죠. 상위 9개 글 모두 2024년 작성 최신 글들입니다. 장유터미널, 블로그씨, 3월 통계, 뭐 이게 조회수 순위하고는 좀 다르죠. 예. 이게 조회수 순위인데, 물론 이제 4월 달에 작성한 글들도 순위권에 있습니다. 전체 조회수 대비 top 10 포스트 비율은 27%로 나왔고, 3월 달하고 작년 4월보다 약간 줄었습니다. 4월 달에 조회수 2,000건 넘긴 거는 7개고, 동대구 복합환승센터, 빠중, 튼동, 김해공항 리무진, 부산종합, 창원종합, 울산역, 창원 남상동 터미널까지 7개고요. 철도 소식, KTX 청룡, ITX 마음 확장 글이 13위를 차지했네요. 4월 달에 조회수 1000건 넘긴 거는 17개였습니다. 2024년 글 16개, 2023년 글 3개죠. 예. 자, 이거는 제가 원하는 이제 순위 글인데, 터미널뿐만 아니라 탑승기, 상품 리뷰, 교통 이슈 등 다양한 주제의 글들이 순위권에 있고요. 야구 은어 글, 블로그시 답변 글도 순위권에 있습니다. 특히 이제 331편이 57위네요. 36위 이제 24위 창원 NC파크에서 하는 키움전은 반드시 이긴다는 느낌이 들고요. 4월달에 조회수 500건 넘긴 글은 37개였습니다. 3월 통계 글은 122위네요. 조회수가 같은 글들은 작성 일자순으로 정렬이 되죠. 4월 조회수 100건을 넘긴 거는 172개고요. 4월 조회수 50건을 넘긴 거는 250개입니다. 공기업 통합 채용 사이트는 매년 또는 6개월 주기로 좀 바뀌는 점 유의 바라고요. 지나치게 오래된 글, 그러니까 2015년도, 2016년도 글은 주기적으로 제가 비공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300위 게시글은 하루 평균 1.23건을 1.23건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건 애드포스트 관련 내용인데, 예, 4월자 애드포스트 수익은 92,486원입니다. 3월 대비 10,000원 넘게 줄었으나 작년 4월 대비 7,927원 늘었죠. 이 부분에서 이제 조회수하고 수익과의 상관관계에 대한 의문이 있고요. 뭐 대부분 이제 모바일 본문 광고에서 나온 수익인데, PC 버전에서 5%를 넘긴 게 좀 인상 깊죠. 여기서도 좀 오타가 있네요. 수정해서 블로그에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하루 단위 수익인데 보시면은 그래프 모양을 보면 알겠지만 최고치하고 최저치 격차가 11배 넘게 차이 나는데, 이래가지고 조회수와 수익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해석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있고요. 하루 평균 3,082원 정도를 벌었습니다. 자, 이건 네이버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티스토리 자체 보고서로 넘어가겠습니다. 4월달에는 글 5개를 썼고 하루 평균 536.7회 들어왔습니다. 최고치 기록일은 19일, 최저치 기록일은 10일이었고요. 좀 격차가 좀 생각보다 많이 났죠. 4월달에는 16,101회 이렇게 들어왔고요. 뭐 네이버 검색이 제일 많고 이제 구글이 좀 알고리즘이 바뀌어가지고 좀 구글 유입이 많이 줄었습니다. 빙 유입이 좀 점점 늘고 있네요. 5명 중 4분이 이제 모바일 기기로 들어왔고 이제 검색 유입 의존도는 68.8%, 70%가 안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인기글 이제 순위 상위 20개 글인데 2014년 글이 이제 절반을 넘었죠. 이제 버스 터미널 관련 글이 대부분이고요. 이제 익산 터미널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24년 하반기에 제가 비공개 예정입니다. 야구, 은어, 튼동 이 글이 이제 1등 한 점 좀 신기하고요. 뭐 울산역, 뭐 창원, 뭐 대구 서부, 뭐 대구 서부 정류장 이 글은 좀 제가 새로 올릴 예정이고, 고현 터미널, 뭐 통영, 양산 이런 글이 이제 순위권에 있습니다. 뭐 포터 2, 봉고 3 뭐 이런 글도 순위권에 있네요. 이게 보면 여기도 조회수가 같은 글이 무려 이제 3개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작성 일자순으로 이제 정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 조회수 대비 top 10 포스트의 비율은 27.52%, 네이버 쪽과 0.5%포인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자, 이거는 유입 키워드 순위인데 튼동, 흥참동이 1, 2위를 했고요. 광양, 의정부, 순천, 익산, 뭐 노포동, 영덕, 울진역 이런 키워드들이 순위권에 있습니다. 울진역은 이거 정식으로 확정됐다라고 합니다. 튼동 롯데 팬들이 시즌 전에 그렇게 찾던 분인데 만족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거는 구글 애널리틱스 보고서죠. 예, 성별, 연령별, 국가별 비율인데, 예, 여성분들이 더 많이 이제 들어온 모습이고, 예, 남 4,086명, 여 5,247명입니다. 사용자 대비 회원 비율 54.82%입니다. 연령별에서는 예, 52.61%가 회원이고요. 뭐 중장년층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국가별로는 뭐 우리나라, 일본, 미국, 베트남, 중국까지 잡혔고요. 뭐 우리나라 분들이 99% 잡혔네요. 예, 서울, 부산, 창원, 대구, 광주, 울산 순으로 나왔습니다. 예, 이거 운영 체제별 자료는 이제 안드로이드, 윈도우, iOS, 맥킨토시, 리눅스, 크롬 순으로 나왔고요. 예, 안드로이드 분들이 한 5명 중에 3분 이상 이렇게 되고, 윈도우와 iOS가 2, 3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자, 이건 네이버 애널리틱스죠. 뭐 사이트 현황 부분은 조금 하루 단위 그래프를 이렇게 한 달짜리를 모아서 볼 수 있다는 점 좋고요. 뭐 티스토리 자체 보고서하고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시간대별 그래프인데, 예, 이거 잠깐만요. 시간대별 그래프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최대 방문자 수, 최대 page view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게 뭐 그래프 모양 자체는 네이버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제 cool time, hot time 이렇게 제가 계산을 해드렸고, 하루를 반으로 나눠서 본 page view 비율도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건 요일별이죠. 4월 달에는 월 화요일이 5번, 예, 수 일요일이 이렇게 4번 있었고, 예, 요일별 평균 page view 기준은 예, 금, 월, 목, 화, 수, 일, 토 순으로 나왔습니다. 예, 주말보다 평일의 예, 평균 page view가 많았네요. 예. 자, 이건 마지막으로 수익 파트죠. 예, 애드핏 수익은 4월달에 1958원 벌어와서 3월 대비 41원 늘었는데, 예, 언제 5만원을 채울지 모르겠습니다. 하루 평균 65.27원 벌었습니다. 예, 격차는 예, 좀 2배 넘게 이제 차이가 났네요. 예, 파란색의 농도가 진할수록 예, 수익이 많다는 뜻이죠. 예, 데이블 수익은 예, 1677원, 예, 통계 작성 이래 최초로 2,000원 미만을 기록했고, 예, 하루 평균 55.9원 나왔습니다. 예, 최고치 기록일은 25일 199원, 예, 최저치 기록일은 8일에 83원입니다. 0원은 제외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핵심이죠. 애드센스 수익인데, 예, 124.91달러를 벌었습니다. 예, 3월달 대비 1달러 정도 늘었는데, 예, 하루 평균 4.16달러고요. 예, 1달러를 1,300원으로 환산 시 예, 16만 2,383원이 됩니다. 예, 이 정부 들어서 좀 환율이 많이 늘고 있는데, 예, 환율이 좀 비싸지고 있는데, 이제 환율이 오른다라고 해서 조금 블로거나 유튜버들이 이득을 본다라고 하기에는 예, 물가가 더 크게 올라서 좀 글쎄 올시다입니다. 예, 오프닝은 네이버, 예, 엔딩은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찍고 있죠. 예, 정말 이제 시간이 빨리 가는데, 예, 제가 응원하는 NC는 왜 이렇게 자주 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예, 교통시설 탐구를 좋아하는 이 블로그 예, 그 통계 4월자 통계 영상을 모두 마치겠고요. 예, 4월 달에 선거를 한 결과가 5월 말, 실질적으로는 6월 초부터 22대 국회가 시작됩니다. 이번에 당선되신 분들 모두 좋은 성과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